제일 중요하게 생각해야 될 것은 나는 안 된다고 생각하는 데서 벗어나세요. 흙수저 타령 이런 거 그만하세요. 근데 한 가지 확실한 거는 전 세계 별거 아니에요. 영어 잘해야지 전 세계 나가는 거 아니에요. 나 영어 잘 못해요. 그 다음에 나이, 여기 계신 분 충분한 나이에요. 전공 분야 2년만 공부해 보세요. 그 어떤 분야든 다 할 수 있어요. 도전하시는 게 중요해요. 도전하면 언제까지 하는 거냐? 성공할 때까지 가는 거예요. 그래서 실패란 단어는 없는 겁니다. 아직 성공하지 않은 거지. 실패라는 말은 반뚜껑 닫기 바로 직전에 쓰는 거예요. 근데 불가능이라는 단어, 불가능이 어디 있어요? 어려운 거지. 어려운 거는 자고 일어나면 다시 하면 되는 거예요. 절박하면, 절실하면 이겨내게 돼 있어요. 그래서 시작하면 꼭 성공해요. 일찍 하느냐 늦게 하느냐 차이는 있을지 몰라도 자신감을 갖는 게 좋을 거라고 생각해요. 도전을 해야지 열정이 생기는 것이지 열정은 누가 주는 선물이 아닙니다. 제일 중요한 것은 미안함과 고마움을 아는 사람이 성공을 할 수 있고 그런 사람만이 성공을 해야 됩니다.